안녕하십니까. 대입_오피셜 뇌피셜의 김갑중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만 있다가 이번 주부터 학원에 나가는 학생이 좀 많아졌습니다. 기숙학원이야 당연히 외박 외출을 못하는 상황이고요. 음, 공공도서관은 모두 휴관이라 다닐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멘탈 관리를 잘하는 학생이 대입 성공에 한 발 더 다가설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수험생 학습 상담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상담 사례는요, 먼저 화면으로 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연세대에 꼭 가고 싶어요. 제가 원해서 재수를 시작했고요. 개강 초기에는 학원에서 준 다이어리에 계획을 짰습니다. 가고 싶은 대학을 떠올리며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차피 실천도 못하는데 하며 계획표 작성을 포기했습니다. 그냥 학원 스케줄에 따라서 수업 듣고 가급적 그날 배운 내용을 그날 복습 위주로 공부를 해요. 이런 내용인데요. 이 학생의 장점은 일단은 목표 대학이 뚜렷하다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어, 장점이 되겠습니다. 문제점은요, 학습계획표를 작성해서 도전을 하다가 계획대로 실천하지 못하자 학습계획표 작성을 포기했다는 점입니다. 어, 이런 수험생은 꽤 자주 만나게 됩니다. 이럴 경우는요, 어떤 특정 기간을 정해놓고 어떤 특정 교재, 목표량 이런 걸 정한 상태에서 반복 학습하는 능력을 기를 수가 없습니다. 즉, 메타인지가 발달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음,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요, 유월 모평 이후, 구월 모평 이후 이렇게 큰 모의고사를 보게, 본 후부터 어, 포기하는 과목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특정 과목에서 포기하는 문항들이 좀 많아지는, 상대적으로 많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럼 어떻게 이 문제점을 극복할 수가 있을까요? 일단 이 학생의 잘한 점은 이미지 트레이닝입니다. 이미지 트레이닝은 참 친숙한 단어입니다. 많은 자기개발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어, 목표를 간절히 상상하면 어느 순간 거짓말처럼 음, 현실로 나타난다는 그런 음, 논리를 피는 사람들이 꽤 많죠. 하지만 자나깨나 목적지만 상상하고 있으면 설사 가는 길을 몰라도 저절로 도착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목표를 정해놓고 실행하지 못하는 것은 음, 실행 과정을 구체적으로 머릿속에 미리 그려놓지 않기 때문입니다. 유명한 스포츠 선수들이 이미지 트레이닝을 할 때에도 경기 과정을 최대한 생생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미리 그려보거든요. 과정 자체를 구체적으로 그려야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무의식에 도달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구체적인 이미지 트레이닝을 학습 계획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때 여러분이 육하 원칙이라는 거를 떠올려 주세요.
즉, 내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할 것인지를 머릿속에 떠올리며 종이에 적어보세요. 꼭 다이어리가 아니고 연습장에라도 적어보십시오. 그만큼 더욱 선명하게 그려집니다. 과정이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어떻게 실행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그려봐야 그대로 일어납니다. 다음에 두 학생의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A 학생의 사례입니다. 어, 이 A 학생의 사례는요, 목표는 분명했습니다. 유월 모평 전까지 기출문제 끝내기. 근데 이 학생은 목표를 정해놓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했을 뿐 구체적인 과정이 없었던 학생입니다. 이런 경우 유월 모평까지 기출문제를 끝내지 못하고 칠월까지 늘어지는 경우도 생기고요. 또 유월 모평까지 기출문제를 풀이는 하지만 제대로 된 분석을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B 학생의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B 학생의 사례는 역시 목표는 같습니다. 유월 모평 전까지 기출문제를, 음, 기출문제 풀이를 끝내기. 음. 첫 번째, 유월 모평까지 매주 일요일 아홉 시부터 팔십 분 동안 국어 기출문제를 한 회씩 풀고 오십 분간 오답 체크를 통해 틀린 원인을 분석한다. 두 번째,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일곱 시, 일곱 시에서 아홉 시까지 문학, 비문학, 화작문으로 구별하여 각 지문을 분석하고 이해가 안 되는 글은 사전을 찾고 단락별 핵심 정리를 실시한다. 궁금한 사항은 질문 시간을 활용하여 선생님께 질문한다. 너무 생소하거나 한번 분석하고 끝내기에 아쉬운 지문이나 문항은 별표를 쳐놓은 후 이 회독할 때 다시 공부를 한다. 세 번째, 유월, 구월 모평 수능 오 년 동안의 기출을 풀고 일 회가 끝나면 두 번째 볼 때에는 틀린 문제가 많았던 지문, 많이 틀렸던 화작문 위주로 나의 강점과 약점을 체크하면서 푼다. 음, 이렇게 세 가지 점에서 자세하게 에, 생각을 한 학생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세하게 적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할 경우는 대부분 팔십 퍼센트 정도는 사월까지는 총 열다섯 번의 기출문제 풀이를 하고요. 그리고 오월부터는 두 번째 분석 작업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행 과정을 구체적으로 그릴수록 이미지도 그만큼 생생해집니다. 반면 과정이 막연하면 목표를 달성하는 이미지가 생생하게 그려지지 않습니다.
이미지가 생생할수록 현실로 나타날 가능성도 높아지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 스스로 평가할 때 책상에 앉아 있어도 매일 핸드폰을 보면서 빈둥거리는 스타일이라고 판단이 된다면 아마도 책상 위나 노트에 집중, 공부하자 이렇게 써놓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별 효과가 없다면요, 의식이 무의식에게 강요만 할 뿐 무의식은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화면을 주목하시면 이런 순서대로 한번 구체적인 이미지를 트레이닝 하시면 어떨까요? 첫 번째, 구체적인 과목과 학습 이유를 적어 보십시오. 두 번째, 주당 몇 시간이 필요한지를 적어 보십시오. 세 번째, 주 단위로 활용 시간을 정해 보십시오. 네 번째, 어디서 무엇, 어떻게 공부할지도 적어 보십시오. 다섯 번째, 자유학습 시간을 두어서 활용을 하십시오. 예를 들자면 주말 오전이 되겠죠. 여기서 자유학습 시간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혹은 토요일까지 계획된 대로 진행하지 못하는 음, 음, 공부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상 외의 변수가 발생을 해서 밀리게 되거나 하지 못하는 공부들을 어, 모아서 모아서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는 시간을 자유학습 시간이라는 이름으로 붙여봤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학생들에게 가르칠 때에는 일요일 오전이나 일요일 오후, 오후 시간을 활용하는 것을 추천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공부 계획을 짠다는 것, 즉 기록을 한다는 것은요, 참 음, 쉽지만은 않습니다. 제 경험상 첫 번째 항목하고 두 번째 항목까지 적은 학생은 어, 공부 시간이 주당 이십 시간을 넘기기가 좀 어려웠고요. 어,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까지 적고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학생들은 대개 이제 주당 평균 공부 시간이 서른다섯 시간 정도까지도 나오는 경험을 해봤습니다. 이 부분이 시행착오를 겪는다 하더라도 어, 스스로 목표를 정하고 구체적인 프로세스, 구체적인 실행 과정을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종이에 적어 보십시오. 꼭 다이어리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어, 수첩이나 연습장에 차분히 연습을 하다가 다이어리로 옮겨가셔도 괜찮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과정을 바라보면 쉽게 달성된다. 구체적인 과정을 이미지화하고 어, 관찰자의 시각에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십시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